라오스 비엔티안 여행 준비하시나요? 가장 중요한 호텔 예약, 어디로 얼마에 예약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저희가 가성비 좋은 호텔 일에서 삼 위를 소개해드릴게요. 구독하시면 매일 아침 전세계 호텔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중심부에 위치해 주요 관광지와 가까운 호텔, 깨끗하고 편안한 객실, 야외 수영장과 정원에서 즐기는 휴식, 이십사 시간 프런트 데스크, 수화물 보관, 투어 예약, 공항 셔틀, 자전거 대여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합리적 가격에 여행하기 좋은 호텔. 중심부에 위치한 모던하고 깨끗한 부티크 호텔로 관광지 도보권, 바로 앞 쇼핑몰 재래시장 등이 있어 더욱 편하며 잘 관리된 야외 수영장, 특히나 훌륭하다는 호텔 마사지샵, 친절한 직원 서비스, 편안한 객실로 만족도 높은 호텔. 비엔티안 중심부에 위치해 주요 관광지와 가까운 곳, 야외 수영장과 정원에서 즐기는 조용하고 편안한 휴식, 자전거 대여 서비스, 프랑스 감성을 느낄 수 있는 클래식한 인테리어, 도심 속 굉장히 저렴한 수준의 가성비 호텔. 구독하시면 매일 아침 전세계 호텔 소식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